에 마셔 마셔 마셔. 오늘 끝까지 가는 거야, 오케이?
야, 벌써 해 뜨고 있잖아.
아 괜찮아. 아이. 야 우수야, 잘 들어갔냐? 야, 왜, 왜 그래?
야, 이제 네 술잔 받는 거 진짜 지긋지긋하다.
아 진짜, 아 진짜 미안. 한 번만 마셔, 한 번만.
됐다.
아 씨, 진짜 씨.
안녕하세요. 치료받으러 오셨군요. 저희가 잘 도와드릴게요. 3개월 동안 고생 많으셨어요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야, 진짜 고생 많았다. 너 많이 변했구나.
어, 나 진짜 술도 안 먹고 이제 달라질 거야.
풍각쟁이야 뭐 오빠는 심술쟁이야.